안녕하세요. 배려사회를 지향하는 안하기 대표 김용숙입니다. 셀럽병사의 비밀, 셀럽병사의 비밀. 이 프로그램은 어느 프로그램보다 이찬원 씨와 아주 잘 맞는, 잘 맞는 그런 프로그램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찬원 씨는 우리 인간에 대한, 인간에 대한 관심과 인간에 대한 해석을 누구보다 가장 잘하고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셀럽병사의 비밀은 역사 속의 인물과 그와 연관된 병, 병, 뭐 과학적으로 그때는 과학이 발달되지 않아서 규명되지 않았던 그런 내용을 현대적인 의학 관점에서 분석해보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때문에 병에 대한 관심, 또 역사적 인물에 대한 관심, 이런 것이 어느 정도 같이 밸런스를 이루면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 끌어모으기에 적합한 방송이 아닌가 이런 생각해 봅니다. 이번 주에는 드라큘라, 드라큘라 문제를 다녀, 다뤘습니다. 저는 그냥 드라큘라가 송곳니가 발달돼서 피를 빨아먹는, 그 피를 빨아먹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인공적으로 만든, 설정한 그런 인물이 드라큘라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 드라큘라는 실존 인물이라 그럽니다. 즉 루마니아의, 루마니아의 왕이었던 실존 인물이라 그러는데, 이 드라큘라를 이렇게 흉측하게 묘사한 것은 독일이, 즉 오스만 제국 사람들이, 독일들이 이 드라큘라를 소설로 만들면서 이렇게 우리는 드라큘라는 악질, 나쁜 사람, 마귀, 이렇게 우리가 인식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우리는 이 드라큘라 하면은 뱀파이어, 뱀파이어 흡혈귀, 즉 목에 피를 빨아먹는 그런 사람을 드라큘라라고 생각을 하고, 이것을 뱀파이어 흡혈귀로, 한국말로 하면 흡혈, 흡혈귀고 영어로는 뱀파이어, 아마 이 소설 속의 인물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드라큘라를 모델로 해서 쓴 독일 사람들이 이 소설을 써서 드라큘라를 악마화한 것인데, 루마니아에서는, 루마니아에서는 드라큘라를 영웅으로 칭송하고 있다 그럽니다. 이렇게 되니까 이찬원 씨가 이 루마니아에서 드라큘라를 어떻게 받들고 있는지라는 뉴 퀴즈를 내자 사람들이 다 모르는데 이제 나만 믿어요 이런 노래를 부르자 임영웅 했는데 거기서 임자만 빼라고 하면서 영웅으로 칭송받고 있다는 그 퀴즈까지 냈습니다. 원래 이 드라큘라는, 드라큘라는 루마니아의 왕의 아들, 왕의 아들이었는데 이 아버지와 형이 오스만 제국의, 제국에 볼모로 잡히면서, 볼모로 잡히면서 팔 년 동안 떠돌이 생활을 했다 그럽니다. 그때만 해도 뭐 그 유럽 제국이 서로 국경과 싸움을 하고 뭐 이 지구 인류의 역사는 전쟁 아니겠습니까? 영토 전쟁과 종교 전쟁으로 이 인류의 역사는 만들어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래서 여기에 볼모로 잡혀 있으면서 십육 세 때 드라큘라는 왕에 오를 수밖에 없었는데 그 어린 나이에, 어린 나이에도 헝가리와 손을 잡았다. 또 오스만, 지금 터키라고 불리는 그 지역이죠. 오스만 제국과 살아남기 위해서 이쪽에 붙었다 저쪽에 붙었다 하면서 본인 본국의 운명을 지키기 위해서 애를 쓰는 과정에서, 즉 뭐라 그럴까요? 오스만 제국에 붙어서 충성하는 사람들을 벌을 주는 과정에서 그 상인들, 거기에 붙어서 돈을 많이 번 사람들을 벌을 주는 과정에서 꼬챙이형, 꼬챙이형을 주면서 이 드라큘라는 이 유명한 악질처럼 아마 묘사가 된 것 같습니다. 그 꼬챙이 형을 주는데 뾰족하게 그 꼬챙이를 만들면 몸으로 들어가면서 빠른 출혈 때문에 일찍 사람이 죽으니까 이들의 고통을 주기 위해서 꼬챙이도 끝을 뭉툭하게 해서 고문을 한 거죠. 오랜 시간 고통을 주기 위해서 그 정도로 악랄하게 그 매국한 그 사람들을 벌을 줬다는 그 내용은 이낙준 씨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러한 과정에서 드라큘라는 외부에서 보기에는 악마일 수밖에 없죠. 어떻게 사람을 꼬챙이를 끼워서 사람을 죽이나. 그것은 이렇게 매국을 하면 형벌이 가혹하다는 그런 임금으로서 리더십을 세우기 위해서 이런 형벌을 줬고, 또 외국에서 침략을 해올 때는 이렇듯 꼬챙이형 숲을 이들이 보게 함으로써 다시 매국을 하지 못하게 했고, 이 숲으로, 숲으로 적을 유인을 해서 그 숲에 불을 지르고, 불을 지르고 거기에 물에 독을 풀고, 독을 풀고 해서 그 적군을 물리치는, 물리치는 그러한 전략으로 그 루마니아를 살린 영웅이다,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우선 이 셀럽 병사의 비밀을 보면서 저는 궁금해진 게 있습니다. 우리가 무덤을 열고 무덤을 열고 그 시체를 보면 더러는 입에 맑은 피를 물고 있기도 하고 얼굴이 뽀얗게 시체가 죽지 않고 그대로 보존되는 경우도 있다고 그럽니다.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볼 것이냐, 어떻게 볼 것이냐 하는 저는 여기에서 그런 의문이 생겼습니다. 우선 우리 몸이 사망하게 되면은 어차피 땅에 묻지 않습니까? 물론 요즘은 화장을 하니까 이런 상황은 보기 힘들겠지만 이 시신이 땅 속에서 부패하는 과정에서 땅에는 온도도 적당하고 뭐 습기도 있고 하니까 이들이 부패하는 과정에서 빨리 빨리 산화해서 없어지지는 않을 수 있겠다 하는 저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무서운 얘기고 무서운 얘기고 끔찍하고 생각하기 싫은 상황이지만 우리가 시신을 열었을 때, 묘지를 파헤쳤을 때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겠구나 하는 저는 그런 의문점이 생기는 그런 드라큘라 셀럽 병사의 비밀이었던 것 같습니다.